네, 반갑습니다. 여왕개미예요. 우리 자람테크놀로지 주주님들, 자람테크놀로지 다시 죽지 않고 불꽃 살아난 거 확인되시죠? 이 불꽃이 꺼지지 않을 겁니다. 반드시 더 슈팅이 나올 수밖에 없는 이유 설명드릴 테니까요. 영상 들어가기에 앞서 좋아요와 구독 버튼 미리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자람테크놀로지 같은 경우에는 자, 일단은 수급이 굉장히 의미 있는 수급이 터졌기 때문입니다. 보면은 전례 없었던 이렇게 거의 죽어 있었던 거래량에 슬금 한번 들어오더니 갑자기 대량 거래량이 터지기 시작하죠. 그러면 여기서부터는 관심을 가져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이때 시장 트렌드가요. 여기에 있는 파란색 선 보이시죠? 121선에 돌파를 나오는, 슬금슬금 붙어주다가 돌파 나오는 게 트렌드였었거든요. 왜? 시장이 워낙 많이 떨어졌으니까 바닥주, 120선 아래로 빠졌던 바닥주들 시세가 올라왔습니다. 그러면서 다시 한 번 더 대량 거래량이 수반이 되면서 120선을 뚫어냈다라는 거죠. 자, 여기서부터 본격 탄력을 받아야 되는데 순환매가 정말 빠르게 돌아가면서 주가가 떨어졌지만 돌파를 해줬었던 120선 라인까지는 끝내 지켜줬습니다. 그러면서 다시 살아오는 모습이 나오고 지금까지도 이 수급들이 끊이지 않고 붙어주고 있는데요. 자, 이 수급이 여러분들 정말 심상치 않은 수급인 게 뭐냐면, 자, 과거의 흐름들을 보았을 때도 절대 뒤지지 않는 정도의 양의 거래량이 수반이 되고 있는데 아직까지 주가가 눌려 있다는 거는 요거는 완벽한 매집 형태의 차트라고밖에 볼 수 없는 거죠. 거래량이 이렇게 유의미하게 터졌는데 가격들을 의도적으로 누르면서 박스로 횡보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왜? 여기서도 수급이 들어왔는데 또 유지가 되어주고, 그러면은 물량을 더 사기 위해 가지고 거래량은 속일 수 없는데 주가는 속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주가를 의도적으로 박스 횡보를 거치면서 결국에 주가를 크게 올렸다가 털어버리는 개미털기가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기간 횡보를 하면서 지루하게 만들어서 답답해서 개미가 털려버리게 만드는 그런 개미털기 방법이 있거든요. 그런데 이 후순위가 지금 자람테크놀로지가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다. 보면은 기관의 매집도 주가 눌려놓고 자꾸 매집 붙어오는 거 확인이 되실 거고, 여기 보면은 외국인이 한 달 동안의 순매집은 1위로 올라오고 있습니다. 기관과 개인의 물량을 다 받치고 있는 게 외국인이고 기관 매집까지 들어오고 있다. 그러면 우리 주주님들 같은 경우에는 아, 외국인과 기관이 바라보는 시선에서 내가 지금 발을 담그고 있는 거구나, 이렇게 봐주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럼 여기서 드는 의문점 하나가 발생을 하실 건데요.
제가 봤더니 계속해서 이 5만원, 50,600원부터 고점을 찍었던 이 56,000원까지 5만원대에서 계속 이렇게 윗꼬리를 달아줬는데 또 5만원까지만 올라오고 빠지는 거 아니에요? 이번에 이렇게 3거래 전에도 이렇게 빠졌는데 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자, 여러분들 지금 많은 사람이 물량을 가지고 있는 게 이 46,000원부터 해가지고 5만원대가 많은 사람들의 물량이 들어왔던 거예요. 최근 들어서. 그러면은 이 5만원 이상 돌파가 우리 매물벽으로 작용할까요? 들어왔던 최근에 이 시세를 보고 들어왔던 이 매집 물량들 대부분은 세력이 의도적으로 매집을 했다라고 설명을 드렸는데 5만 원 이상의 수익 가지고 만족을 하겠습니까? 만족하지 못해요. 만족하지 못해요. 왜? 이왕 매집을 길게 흔들면서 가져갔을 경우에는 더 큰 수익을 보려고 하지, 자, 요 정도의 익절 가지고 만족을 절대 못한다. 왜? 의도적으로 눌리면서 맞춰줬기 때문에. 그러면 결론적으로 이 위에서는 윗꼬리를 다는 게 아니라 윗꼬리 개미털기의 테스트가 끝났을 때부터는 약간씩 주가를 더 올리는 본캔들을 띄우면서, 아, 요 정도에도 개미가 달콤함을 못 느껴? 아, 요 정도도 못 느껴? 이러면은 가격 레벨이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차분차분 올리다가 개미의 소문이 의도하지 않을 때 먼저 터지면은 주가를 개미털기가 들어가는 거고, 소문이 크게 많이 나지 않으면은 그대로 주가를 천천히 우상향으로 내려보낸다는 겁니다. 일단 보통의 지금 때 가격대에서 1차 매집 구간이기 때문에, 자, 우리 기존 보유주주님들 1차 매집 구간이기 때문에 벌써부터 아, 매도 전략을 짜야 된다거나, 자, 요렇게 보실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아, 이렇게 의도적으로 가격을 만든 만큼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이 그 세력들에게도 굉장히 매력적이구나. 요렇게 봐주시면 되겠고, 다만 제가 우려를 하는 부분은 무엇이냐, 바로 이 과거에 상당히 높은 가격대에 물려 계신 분들은 일단은 뭐 10만 원대가 지금 4만 원부터 해서 무작정 기다리기에는 너무 전략이 안일하잖아요. 왜냐, 최고점을 무조건 내가 돌파하겠다라는 생각만으로 허황되게 하는 거는 이거는 매매가 아니라 그냥 아무 의도 없이 가지고만 있는 거거든요. 여러분들 그냥 무자비하게 가지고만 있는 거랑 의도적으로 홀딩을 해서 주가 수익을 만들어내는 거랑은 천차만별입니다. 자, 그러면 나는 평단이 너무 높은데 그럼 어떡합니까? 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지금부터 한번 잘 들어보세요. 자, 의도적으로 여러분들이 이 가격을 조금 더 낮추면서 움직이는 방법의 스탠스를 취해야죠. 근데 그 전략이 언제 들어가느냐? 자, 이미 시세가 막 날아갈 때?
그때도 있겠지만 이 시간이 조금 더 급등의 시간이 다가올 즈음에 들어가셔야지 여러분들이 현금을 최대한 내가 갖고 있다가 필요할 때 현금을 써서 빠르게 회수하는 전략을 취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왜? 대부분의 시장이 많이 흘러서 물려있는 종목이 사실 한 종목만 계신 분들은 아마 거의 없으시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면 내가 가지고 있는 총알을 정말 적재적소에 써야지만이 그나마 계좌의 심폐소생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가장 베스트의 타이밍에 가격 타점을 여러분들께 공개를 해드리면서 이렇게 전략을 잡아드릴 건데요. 상담 번호 위에 있는 번호 010-4407-6279번으로 자람이라고 두 글자 쓰셔서 문자 남겨주시고요. 내가 만약에 평단이 말도 안 돼요. 난 10만 원대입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요렇게 전략이라고 두 글자도 같이 적어서 자람 전략 이렇게 해서 문자 남겨주시면 돼요. 이 평단가가 그래도 10만 원 언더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이 목표 주가 정도만 여러분들이 가이드를 잡아두시고 구독, 좋아요 해두신 다음에 영상 계속 체크를 해주시는 방법이 있는데, 자, 10만 원 이상은 일단 지금부터 여러분들 20만 원 갑니다. 이건 너무 허무맹랑하잖아요. 잘 대비를 해내가면서 시장이 얼마나 바뀌는 텀도 빠르고 대응이 힘든데 무작위로 아무 근거 없이 그렇게 해버리면은 매매하는데 시장에 정말 수강료, 연습비 많이 내야 될 수 있거든요. 안 그래도 경기 힘든데 여러분들 돈을 소중하게, 그래서 최대한 총알을 아껴뒀다가 필요할 때 딱 써서 현금 회수하는 그 전략을 받아보셔야겠죠. 위에 있는 번호 010-4407-6279번 자람 두 글자 써주시면 되고, 10만 원 upside로 가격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자람 전략이라고 이렇게 네 글자를 위에 있는 번호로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타점 전략만 여러분들이 잘 챙겨보시더라도 거의 반 이상은 먹고 들어가는 거거든요. 오늘자에도 보면요. 2월 4일자에서도 제가 여러분들께 마지막 반등날 물량 다 던지고 나오세요 라고 하면서 14,000원대 박스의 바닥권까지 다시 눌림이 나왔을 때 한 차례 영상 촬영하면서 말씀을 드렸고요. 많은 분들 보셨네요. 2월 7일자에서도 다시 설명을 드렸던 이유, 종전 타임라인 떴으니까 마지막 반등날에 물량 다 던지고 나오세요 라고 하면서 17,000원대에서도 알려드렸었죠. 자, 왜 이런 설명을 드렸을까요, 제가? 왜? 재건이라는 게 반드시 필요하다는 건 알아. 그 기대감으로 다들 이렇게 고점 맛봤다가도 팔지 않고 계속 홀딩을 하는 거다. 근데 이들도 어떤 재료가 터지면서 노출이 되게 되면은 털려고 할 건데, 그들이 다 털어버려서 여러분들이 물리는 일이 없도록 슈팅이 결국에 나올 건데, 나오면 그때 다 털어버려라.
더 올라가겠지, 더 올라가겠지, 그걸 기다리면서 그 시간과 돈을 허비하지 마시고 더 돈 되는 곳에 더 저렴한 가격에 들어갈 수 있는 종목이 너무 많으니까 그곳을 활용해서 부를 늘리셔라, 이렇게 설명을 드렸었어요. 그죠? 기억나시나요? 기억 못 하신다면은 여러분들 영상 꼼꼼히 안 보시는 거예요. 복습하고 반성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오늘 어떤 재료가 떴습니까? 트럼프랑 푸틴, 젤렌스키랑 통화를 해서 우크라이나 종전 협상을 즉각 시작하자! 이렇게 재료가 터지니까 결국에 슈팅이 바로 나왔다라는 거예요. 근데 제가 여러분들께 미리 영상 보시고 문자 남겨주신 분들께 이렇게 매도 사인이 나갔고요. 보시면은 대동기어 25,000원대의 전량 매도 정리를 9시 10분부터 발송을 도와드렸습니다. 자, 그 이전 영상 제가 7일자 영상 다시 한 번 더 업로드 도와드리면서 장초부터 강한 시세가 터졌으니까 더 욕심부리기보다 수익 확정 짓고 현금 확보로 새로운 종목 공략 들어갑시다 라고 한 번 더 설명을 드렸죠. 그러면서 오늘자에서 보시면은 이렇게 분봉상에서 보더라도 장 초반에 올라오다가 자, 1분 단위로 보시면은 이렇게 10분이 언제냐? 자, 10분이 요때네요. 요 본캔들. 이때 가격이 종가 기준으로도 23,800원, 거의 25,000원까지 말아 올리는 움직임 세였는데 바로 25,000원 언제부터 떨어졌어요? 14분부터 떨어졌습니다. 자, 그리고 상한가를 찍었어요. 그러면은 여기서 이렇게 호가가 말라있을 때도 시간이 충분했으니까 매도를 슬슬 하셔야겠죠. 25,000원 라인을 제가 이렇게 선을 좀 그어봐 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25,000원이 이 가격이거든요. 그러면 25,000원대라고 했으니까 자, 미리 10분부터 문자 받으셔가지고 올라올 때마다 수익 실현하시고 자, 이 구간 계속 수익 구간 주어졌죠. 그러면 충분히 매도 시간이 다 주어졌기 때문에 최도한의 과도한 욕심보다는 많은 분들이 수익 목 챙겨가실 수 있도록 이렇게 알려드렸다는 거예요. 급하게 매도할 필요도 없었고 충분히 문자 보고 대응하고 그 목표 주가까지 보실 수 있는 그 가격대가 너무나도 많았는데 심지어 수익이 아쉬웠나요? 수익도 아쉽지 않았어요. 왜? 제가 이렇게 4일자에도 또 누차 말씀을 드렸다 보니까 자, 요때 눌림목에서 견디신 분들도 자, 여기서부터 이렇게 단기간에 충분히 80% 넘는 수익을 가져가실 수가 있었고 이 최고점에 들어가셨다 라고 했던 분들도 다 수익으로 다 탈출을 할 수 있었죠. 못해도 50%대. 근데 이걸 25,000원으로 잡았다라고 하더라도 40% 넘게. 그러니까 못해도 43%. 근데 수익을 더 극대화시킨 분들은 80%까지 수익이 났는데 수익도 아깝지 않고 미리 제가 두 차례나 걸쳐서 알려드리고 매도 문자까지 알려드렸는데 저 아까워서 못 팔았어요 하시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자, 혼자서 이렇게 극대화시킬 수 있는 수익에 대한 전략이라던가 매매 방법을 모르겠다. 어째저째 내가 종목 발굴을 누군가가 이게 좋다고 하면은 내가 보다가 아, 이 종목이 좋겠구나 라는 것 정도는 알겠는데, 그래, 매수도 어째 어째 눌렀는데 매도를 기가 막히게 잘 못하겠다. 그런 분들 이 상단에 있는 번호 미리미리 알려드리니까 요거 참고하셔가지고 종목명 남겨주셔서 문자 받아가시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매수는 기술이고 매도는 예술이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예술적인 수익으로 마감을 하기 위해서 어떤 타이밍에 들어갔더라도 수익으로 팔 수 있는 매도 타점이 있고 손실로 파는 매도 타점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더 이상은 팔아야 될 때 매수한다거나 매수해야 될 때 판다거나 그런 실수 다시는 반복하지 않도록, 그래도 가지고 계신 종목 같은 경우에는 남들보다 최소한의 시간으로 최대의 수익 효율을 뽑아내시라고 알려드리니까요. 상담번호 010-4407-6279번 위에 있는 번호 있죠. 이 번호로 문자 한 통 드리는데 어렵다거나 시간 많이 소요되는 거 아니죠. 요즘 문자 돈 드는 것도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종목명 이렇게 앞글자라도 제가 따서 항상 영상마다 알려드리고 있죠. 작성하셔가지고 이렇게 문자로 받아보시길 바란다고요. 제가 영상으로 브리핑 도와드린 거는 영상 다시 복귀하실 수 있도록 알려드리고, 이렇게 사인, 매수 사인인지 매도 사인인지, 그리고 종목명, 그리고 가격, 사유까지 정리해서 한눈에 볼 수 있도록 알려드리니까 간단하게 이 매매 전략 꼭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자, 자람테크놀로지 그래서 주봉상에서 지금 계속 맞고 떨어졌던 가격대에 60 주선이 존재합니다. 52,600원 정도이고요. 자, 요거를 이번 주간에 돌파를 하면 좋겠지만 너무 조급하지는 생각 안 하셔도 되고요. 자, 요 가격대부터 해가지고 돌파가 나오게 되면서 자, 1차 매집은 끝난 어느 정도의 시세다라고 봐줄 수가 있겠고, 최근 들어서도 수급 빠지지 않고 계속해서 매집은 붙어주고 있다라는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월봉상에서도 움직임 지금 양호하거든요. 그래서 순차적으로 올라가면서 이게 매집이 끝났을 때는 정말 이게 빠른 속도로 급상승을 보여줄 수 있어요. 왜냐하면 2024년도에 이 3월만 하더라도 한 달 동안의 상승률 155%를 만들어냈고, 그 다음 달에도 69%. 그러니까 자, 시세가 본격 출발하는 이 달부터 해서 세 달 동안 300%, 한 달에 100%씩 날아갔다라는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매집 구간만 끝나면은 빠른 급등 나와줄 수 있으니까요. 급등 터지고부터 보시는 게 아니라 미리미리 대비를 해두셔야 된다. 체크를 해주시면 되고, 그리고 이 삼성전자랑 엔비디아와 등등등 여러 기업들이 되어 있는 리스크5의 통신 반도체 양산을 자람테크놀로지가 하게 됐다라고 할 수가 있는데, 일단은 이 삼전 뭐예요? 삼성전자가 요즘 이 움직임을 다시 활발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삼성전자도 그렇고 SK도 그렇고 이 오픈 AI랑 AI 협력에 대해서 또 손을 맞잡았지 않나요? 그런데 이 자람테크놀로지가 이렇게 통신 반도체를 하는 것처럼 반도체를 하는 도중에 여기에 신기술이 접목된 뉴로모픽의 관련주로 엮여서 많은 분들이 또 투자에 들어오셨었잖아요. 그러면은 이 부분이 더 부각이 되게 되고 이 밴드층으로 인해 가지고 이 오픈 AI와 이 발전 가운데서 관계성을 가지고 엮여줄 수도 있는 그런 재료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엔비디아뿐만 아니라 미국 참여 이 기업들이 리스크5가 결국 거래를 함으로 인해 가지고 벤더가 확보가 돼서 뉴로모픽이 나왔을 때 바로 판매처를 구할 경우에는 실적이 연결이 될 수가 있잖아요. 그런 벤더를 확보를 해놨기 때문에 이와 엮여서 터질 수 있는 호재들이 대비가 되어 있다. 그러면은 이건 언제부터 노출이 된다? 세력들이 매집을 끝냈을 때 이제 주가를 슬금슬금 올리려고 할 때 개미들에게 팔기 전에 이런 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터뜨리기 때문에 너무 여기에다가 너무 혈안이 돼서 조급해하지 마시고, 아, 충분히 더 올라가야지, 더 올라가고 호재 터뜨려도 돼, 이런 식으로 마음가짐은 좀 가져주시면 될 거예요. 저는 언제나 우리 주주님들의 편에서 어떻게든 계좌가 빨간불 맛으로 그리고 수익으로 연결될 수 있도록 진심으로 응원하면서 영상 촬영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오늘 영상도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다라고 한다면은 좋아요, 구독 버튼 잊지 말고 꼭 눌러주실 부탁드릴게요. 네, 마지막으로 제 영상을 이렇게 끝까지 시청을 해주신 저의 찐 구독자님들께만 이렇게 선물 같은 이벤트를 3월 이벤트 딱 가지고 왔는데요. 이 3월 20일까지만, 오늘부터 3월 20일까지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요게 뭐냐면 실제로 크몽 홈페이지에서 판매를 하고 있는 전자책인데요. 실제로 제가 주식을 하면서 6년여 년의 눈물과 시간, 돈 모든 것이 담겨져 있는 14개의 실전 투자 기법들과 주식 매매 원리를 담았습니다. 목차를 보시면 양봉 매매법을 해야 하는 이유부터 캔들 매매법, 패턴 매매법, 시가 베팅, 종가 베팅 방법 다 담겨져 있는 거 확인이 되실 거고요. 74페이지 분량에 굉장히 알찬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실제로 여러분들이 요거 한 번만 딱 받아보시고 공부를 하시면은 평생 두고두고 써먹을 수 있기 때문에 사실 그 값어치는 이 89,000원에 한 1,000배 이상은 뽑아가실 수가 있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우리 초보 투자자분들 제대로 주식에 대해서 원리가 안 잡혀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도 쉽게 따라오실 수 있도록 이렇게 설명과 함께 이렇게 가시화로서 볼 수 있도록 다 차근차근 한 템포씩 적혀져 있고요. 실전 매매 차트까지 엄청나게 많이 첨부가 되어 있어요. 그런데 이걸 바로 우리 찐 구독자분들께 이벤트로 무료로 제공을 해드린다라는 겁니다. 실제로 평점이 5점 만점이고요. 저도 지금까지 두고두고 매매하면서 이렇게 유튜브 영상 통해서 추천주 나락알고 타점 정확하게 맞춰드린 거 보여드렸죠. 저희 비법이 다 들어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거를 무료로 받으시는 방법은요. 먼저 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띄워드리는 번호 위에 보이시죠? 010-4407-6279번입니다. 이 번호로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되는데 전자책이라고 세 글자 쓰셔서 상담 번호로 문자 남겨주세요. 자, 요게 우리만의 암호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딱 오늘부터 3월 20일까지만 진행하는 이벤트니까 우리 찐 구독자님들께서는 누구 하나 빠짐없이 모두 다 받아가시길 바라겠고요. 89,000원부터 벌어가는 걸 시작으로 여기에서 몇 배를 뽑아 먹을지는 여러분들의 선택에 달려 있는 겁니다. 3월 20일까지 받고 3월 22일 날 일괄 발송이 들어가니까요. 놓치지 말고 모두 신청을 하셔가지고 꼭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아시겠죠? 여러분들이 제 채널 좋아요, 구독만 딱 해놓으셔도 바로 이렇게 선물 같은 이슈들 많이 받아가실 수 있으니까요. 앞으로도 더 좋은 거 계속 퍼다드리려고 준비해서 가져올 테니까 미리 좋아요, 구독 안 하신 분들 꼭꼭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